이웃에 있는 체험마을인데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이렇게 너무 좋아요, 새둥지 마을.
네.
음, 오늘 좀 많이 좀 알려주십시오.
네. 그러면은 지금, 네.
자, 보조가 제가 매줄게.
지금부터 그러면은 저희 마을에 오시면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앞치마랑 두건을 또 들고 와야 되는데, 저는 뭐,
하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안 할게요.
네. 제가 준비한 거는 딸기 청인데 딸기 고추장을 많이들 밑에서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제가 예, 하는 방법을 모르기도 하고.
어, 맞아요. 많이 들었어요, 저도.
공부 욕심 많은 인하 씨, 앞으로 더 많은 딸기 가공식품을 개발하고 싶은 마음인데요.
그럼 제가 요거를 잠깐 끓이겠습니다.
네. 네.
미지근할 정도로만.
가라, 가라앉은 게 저게 여친,
며칠
엿기름하고 찹쌀가루.
음, 아, 찹쌀가루.
아, 찹쌀가루.
이게 진짜 전통 방식이거든요. 소금은 삼십이 그램 정도.
삼십이 그램 정도.
네.
그래서 녹여줍니다.
네네. 청국장은 이십오 그램.
네. 아, 청국장을 넣는구나. 메주가루가.
고춧가루도 이렇게 살살살살 넣어주세요.
양념 한 숟가락의 차이에도 맛이 천지 차이인 음식.
저희는 그래서 미리 꼭 정확하게.
그쵸.
음, 이 계량이 생명이군요, 이게.
예.
딱.
계량이에요. 계량이 되게 중요해요. 하는 게 좋아요.
팔 아프네요, 선생님, 생각보다.
어, 힘들죠?
음, 음,
네, 생각보다 팔이 아프대. 벌써 팔이 아파요.
제가 한번
아니,
뭐든 쉬운 게 없는 법.
해드릴게요.
막 옆에 묻었어요. 제가 좀 칠칠 맞아가지고.
괜찮아요. 저을 때는 살살 지는 것도 좋은데,
아, 이렇게.
네.
어, 파워가 다른데. 음.
이렇게 싹싹 긁어주면서.
긁고, 네네.
아, 이게 꼭, 그러니까 딸 만난 거야.
아씨.
딸 셋인 거야.
아,
아,
응?
묻으셨어요?
아, 제가
음, 내가 또
이거, 이거
하는 일.
열을,
대표님은 아무래도 이거로 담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수저, 수저로.
내가 열을 줄 알고 내가 미리 얘기해 놓은 거야.
네, 이렇게 담아주세요.
응?
네.
맛 한번 보세요. 그만큼 봐서는 모를 것 같은데 손가락을 확 찍어서 먹어봐야지.
<laughs> 근데 맛있어요.
네.
금방 만들었는데 왜 금방 만든 맛 같지 않고.
네, 찍어 먹을 때는 이 손가락이나 애기 손가락을 팍 찍어.
완, 완전, 완전히 맛있는 고추장 맛이야.
네. 네, 맛있어요.
음.
인하 씨, 오늘도 이렇게 한 뼘 성장하는 농부가 되어갑니다.
벤치마킹 해서 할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음.